세상을 바꾸는 따뜻한 한마디, 내 생각은 어때? 시끄러운 세상 속에서 나를 잃어버린 당신에게 건네는 가장 다정하고 강력한 마법 같은 질문 하나를 소개합니다. 여러분은 오늘 하루 동안 자신의 생각을 말할 기회가 얼마나 있었나요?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아주 시끄러운 곳이지요. 텔레비전을 틀어도 컴퓨터를 켜도 혹은 길을 걷다가도 수많은 사람이 자기 목소리를 높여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거나 너는 이렇게 해야 한다거나 하는 말들이 파도처럼 밀려와 우리를 덮치곤 합니다. 그럴 때면 가끔 내가 어디에 있는지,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마치 커다란 소음 속에 내 목소리가 아주 작게 들리다가 사라져 버리는 기분이 들기도 하지요. 그런데 이런 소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갑자기 누군가 내 눈을 다정하게 바라보며 이렇게 물어봐 준다면 어떨까요? 내 생각은 어때? 이 짧은 한마디는 마치 어두운 방 안에 켜진 작은 촛불처럼 우리 마음을 환하게 밝혀줍니다. 오늘은 이 마법 같은 문장이 가진 힘에 대해 아주 긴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해요. 우리가 아주 먼 옛날로 돌아가 본다면 지금과는 조금 다른 모습이었을 거예요. 아주 오래전에는 힘이 센 사람이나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낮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에게 일방적으로 명령을 내리는 시대가 있었지요. 임금님이 신하에게, 장군이 병사에게 혹은 어른이 아이에게 너는 이렇게 해라고 말하면 그것이 정답이었고 모두가 그대로 따라야만 했어요. 그 시절에는 다른 사람의 의견을 묻는 일이 아주 드물었답니다. 왜냐하면 세상에는 오직 한 가지 정답만 있다고 믿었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세상이 넓어지면서 사람들은 깨닫기 시작했어요. 한 사람의 머리보다 열 사람의 마음이 모였을 때 더 멋진 답을 찾을 수 있다는 사실을 말이에요. 소통의 역사는 그렇게 조금씩 변해왔답니다. 명령하는 말에서 묻는 말로, 그리고 가르치는 말에서 함께 고민하는 말로 진화해 온 것이지요. 최근 들어서 사람들은 이 내 생각은 어때라는 질문에 더 큰 감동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 이유는 우리가 너무나 외로워졌기 때문일지도 몰라요. 모두가 자기 이야기만 하려고 애쓰는 세상에서 누군가 나의 마음속을 궁금해해 준다는 것은 정말 특별한 선물과도 같거든요. 이 질문을 받은 사람은 그 순간 세상의 주인공이 된 것 같은 기분을 느낍니다. 누군가 나를 한 명의 소중한 사람으로 대우해주고 내 생각에 귀를 기울일 준비가 되어 있다는 뜻이니까요. 이것은 단순히 예의를 차리는 인사가 아니에요. 너는 아주 소중한 사람이고 내 마음속에는 보석 같은 생각이 들어있다는 것을 믿어주는 아주 깊은 사랑의 표현이기도 하답니다. 심리학자들은 이런 기분을 마음의 안전기지라고 불러요. 내가 무슨 말을 해도 나를 비웃지 않고 따뜻하게 받아줄 공간이 있다는 믿음 말이에요. 여러분의 머릿속에서는 이 질문을 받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 뇌는 아주 신기해서 누군가 나에게 다정하게 의견을 물어봐 주면 행복을 느끼는 물질을 퐁퐁 뿜어낸답니다. 기분이 좋아지고 머리가 맑아지며 창의적인 생각이 샘솟게 되지요. 내가 공동체 안에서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느낌을 받기 때문이에요. 반대로 누군가 내 말을 가로막거나 자기 생각만 강요하면 우리 뇌는 위협을 느낍니다. 마음의 문을 꽉 닫아버리고 더 이상 새로운 생각을 하려 하지 않게 되지요. 그래서 내 생각은 어때라는 질문은 닫힌 마음의 문을 여는 가장 부드러운 열쇠가 됩니다. 이 열쇠로 마음을 열면 그 안에는 우리가 미처 몰랐던 놀라운 아이디어와 따뜻한 진심이 가득 들어있어요. 질문하는 사람은 그 보물을 함께 나누고 싶어 하는 지혜로운 탐험가와도 같습니다. 지혜로운 리더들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볼까요? 세상에서 가장 큰 기업들을 이끄는 훌륭한 대장들은 하나같이 질문하는 습관을 지니고 있답니다. 그들은 자신이 모든 것을 다 안다고 뽐내지 않아요. 회의 시간에 가장 먼저 자기 생각을 말하는 대신에 동료들에게 먼저 묻습니다. 여러분은 이 일을 어떻게 보시나요? 혹은 내 생각은 어때라고 말이죠. 이렇게 먼저 물어봐 주면 팀원들은 실수할까봐 걱정하는 대신 더 멋진 방법을 찾기 위해 즐겁게 머리를 맞댑니다. 혼자서 생각하면 보이지 않던 길도 여러 사람의 눈으로 바라보면 환하게 드러나기 마련이거든요. 질문하는 리더는 팀원들의 마음속에 숨겨진 용기를 끌어내는 마법사 같은 존재입니다. 그런 조직은 위기가 닥쳐도 쉽게 무너지지 않아요. 서로의 생각을 존중하며 함께 답을 찾아가는 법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이지요. 학교에서도 이런 변화는 아주 중요하답니다.
예전에는 선생님이 칠판에 적어주는 내용을 달달 외우기만 하는 공부가 많았지요. 하지만 이제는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먼저 질문을 던집니다. 이 이야기에 대해 너는 어떻게 느끼니라고요. 아이들은 정답을 맞춰야 한다는 부담감에서 벗어나 자기만의 색깔이 담긴 대답을 내놓기 시작합니다. 어떤 아이는 무지갯빛 생각을, 어떤 아이는 숲속 같은 생각을 말해주지요. 이렇게 서로의 생각을 주고받으면서 아이들은 세상을 더 넓게 바라보는 법을 배웁니다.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친구가 틀린 것이 아니라 단지 다를 뿐이라는 사실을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것이지요. 질문의 교육은 똑똑한 아이를 만드는 것을 넘어 마음이 넓고 따뜻한 어른으로 성장하게 돕는 밑거름이 됩니다. 우리가 친구나 가족과 대화할 때도 이 마법의 문장을 사용해 보세요. 누군가 슬픈 일이 있어서 나를 찾아왔을 때 우리는 보통 힘내라거나 이렇게 해보라는 조언을 먼저 건네곤 합니다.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조용히 손을 잡고 물어봐 주세요. 지금 내 마음은 어떠니 혹은 내 생각은 어때라고 말이에요. 상대방은 내 말을 듣고 조언을 얻기보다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그 침묵과 기다림에서 더 큰 위로를 받습니다. 내 마음의 짐을 누군가 함께 들어주고 있다는 느낌을 주기 때문이지요. 기다려준다는 것은 가장 고귀한 배려입니다. 상대방이 자기 안의 상처를 치유할 힘을 찾을 때까지 곁에서 묵묵히 자리를 지켜주는 것이지요. 질문은 바로 그런 기다림의 시작입니다. 사회적인 관계에서도 이 질문은 갈등을 해결하는 열쇠가 됩니다. 요즘 사람들은 서로 의견이 다르면 쉽게 화를 내거나 비난하곤 하지요. 내 말이 무조건 맞고 내 말은 무조건 틀렸다고 소리 높여 싸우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싸움을 멈추게 하는 가장 빠른 방법은 역시 상대방의 입장을 먼저 물어보는 것입니다. 당신은 이 상황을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라는 질문 한마디가 날카롭게 세워진 창들을 내려놓게 만듭니다. 상대방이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는지 그 뿌리를 이해하려고 노력할 때 우리는 비로소 대화를 시작할 수 있거든요. 이것은 비굴하게 지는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더 성숙한 사람이 먼저 내미는 평화의 손길이랍니다. 서로를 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동반자로 인정하는 순간이지요. 실제로 통계 조사를 해보면 대화 중에 질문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훨씬 더 큰 신뢰를 얻는다고 해요. 질문을 많이 한다는 것은 그만큼 타인에게 관심이 많다는 증거니까요. 사람들은 자신을 궁금해해 주는 사람에게 마음을 열기 마련입니다. 예, 아니오로 대답하는 짧은 질문보다 내 생각은 어때처럼 길게 대답할 수 있는 열린 질문은 대화를 훨씬 더 풍성하게 만들어 줍니다. 이런 대화는 마치 아름다운 정원을 함께 가꾸는 일과 같아요. 서로가 가진 생각에 씨앗을 심고 질문이라는 물을 주며 경청이라는 햇살을 비추면 그곳에는 우정이라는 예쁜 꽃이 피어나지요. 신뢰는 이렇게 작은 질문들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튼튼한 성벽과 같습니다. 철학자들은 이 질문이 인간의 존엄성을 지키는 일이라고 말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자기만의 세계를 가진 독립적인 존재지요. 다른 사람의 도구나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내 생각은 어때라는 질문은 상대방을 도구가 아닌 한 명의 온전한 주인으로 대우하겠다는 선언과도 같아요. 내 생각을 강요해서 상대방을 나처럼 바꾸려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고유한 빛을 그대로 인정해 주는 것이지요. 이것은 아주 깊은 철학적인 존중입니다. 세상에 똑같은 사람은 단 한 명도 없기에 그만큼 다양한 생각들이 존재하고 그 모든 생각은 존중받을 가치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용기이지요. 우리는 질문을 통해 서로의 다름을 환영하는 넓은 마음을 배우게 됩니다. 이제 우리 일상에서 이 마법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볼까요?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해도 좋아요. 저녁 메뉴를 정할 때나 주말에 어디를 갈지 결정할 때 가족들에게 먼저 물어보세요. 내 생각은 어때라고 말이죠. 비록 아주 사소한 결정일지라도 내 의견이 반영된다는 느낌은 가족들을 더 행복하게 만들어 줄 거예요. 직장에서도 동료가 힘들어 보일 때 슬쩍 다가가 물어봐 주세요.
요즘 마음이 어떠냐고요. 당신의 그 작은 관심이 누군가에게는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질문은 돈이 들지 않지만 그 어떤 비싼 선물보다 더 귀한 가치를 지니고 있답니다. 질문을 던진 후에는 꼭 지켜야 할 규칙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끝까지 들어주는 것이에요. 상대방이 대답을 시작했는데 중간에 말을 끊거나 내 의견을 덧붙이고 싶은 유혹이 생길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순간을 꾹 참고 상대방의 이야기가 끝날 때까지 따뜻한 눈빛으로 바라봐 주세요. 당신이 질문을 던진 이유는 상대방의 보물을 보기 위해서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침묵은 어색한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생각이 밖으로 나올 수 있게 마련해 주는 부드러운 통로입니다. 충분히 듣고 난 후에 아, 내 생각은 그렇구나라고 고개를 끄덕여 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해한다는 것은 똑같이 생각한다는 뜻이 아니라 상대방의 마음이 머물 자리를 내어준다는 뜻이니까요. 우리가 이렇게 서로에게 먼저 물어봐 주는 사회가 된다면 세상은 어떻게 변할까요? 아마 지금보다 훨씬 더 따뜻하고 평화로운 곳이 될 거예요. 소외되는 사람이 줄어들고 누구나 자기 목소리를 당당하게 낼 수 있는 세상 말이죠. 갈등은 대화로 풀리고 오해는 이해로 바뀌며 서로를 향한 비난 대신 응원하는 목소리가 더 커질 것입니다. 질문 하나가 나비의 날갯짓처럼 번져나가 거대한 변화의 바람을 일으키는 것이지요. 나부터 시작하는 작은 변화가 내 주변을 밝히고 결국 세상을 아름답게 바꾸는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내 생각은 어때라는 말은 그래서 세상을 향해 던지는 가장 다정한 희망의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묻고 싶어요. 오늘 여러분 곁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에게 이 마법 같은 질문을 건네볼 준비가 되셨나요? 처음에는 쑥스러울 수도 있고 어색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진심을 담아 건네는 질문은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은 당신의 따뜻한 마음을 금방 알아차릴 테니까요. 누군가의 생각을 물어봐 준다는 것은 그 사람의 인생에 정성스러운 꽃 한 송이를 심어주는 일입니다. 그 꽃은 시간이 지나면 당신에게 더 큰 향기로 돌아올 거예요. 오늘부터 우리 모두 질문하는 예술가가 되어보아요. 서로의 마음을 조각하고 아름다운 관계의 풍경을 그려나가는 그런 멋진 사람들 말이에요.
여러분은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작은 울림을 주었나요? 아니면 혹시 생각나서 꼭 한마디 건네고 싶은 소중한 얼굴이 떠오르셨나요? 어떤 것이든 좋습니다. 여러분이 느끼는 그 소중한 감정들이 바로 이 세상의 가장 큰 보물이니까요. 길고 긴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생각이 얼마나 귀하고 빛나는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누구보다 소중한 당신이기에 세상은 당신의 목소리를 기다리고 있답니다. 항상 자신을 사랑하고 타인을 존중하며 질문의 마법을 실천하는 행복한 매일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세상의 소음 속에서도 나만의 중심을 잃지 않고 타인의 세계를 향해 환하게 웃어주는 당신의 모습은 참 아름답습니다. 그 아름다움이 질문을 통해 더 널리 퍼져나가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녁 식탁에서 혹은 내일 아침 출근길에 마주치는 이들에게 꼭 한번 말해보세요. 내 생각은 어때라고 말이죠. 그 짧은 질문 하나가 선사할 놀라운 기적을 여러분도 직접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은 질문하는 만큼 깊어지고 사랑하는 만큼 넓어집니다. 더 많은 질문과 더 깊은 경청으로 가득 찬 세상을 꿈꾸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칩니다. 여러분의 생각이 세상에 빛이 되는 그날까지 저도 늘 곁에서 함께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고맙습니다.